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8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네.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 고난주간 우리 십자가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 하나님 말씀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이 말씀에 의지해서 죄사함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아멘. 네. 오늘 고난주간의 첫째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해 보기 위해서 그 주제를 십자가로 잡고 우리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 나누고 있는데 아마 이 고난주간에 이 십자가의 의미를 다 우리가 나눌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테고 또 성령의 도움 없이는 온전하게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우리 매년 보내는 이 고난주간, 특별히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를 좀 깊이 있게 나누기 원합니다. 이 고난주간 저녁 기도 시간에 그 십자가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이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 구원 계획의 시작은 뭐냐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함께 읽은 것처럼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2절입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 없이는 구원이 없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그 보혈의 피를 흘려주시고 보혈의 능력으로 죄사함을 우리가 얻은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십자가 구원 계획의 시작은 다 우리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이 죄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인류의 그 원죄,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그 마음, 그 교만한 모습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서는 그런 자기 중심적인 삶의 모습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삶의 모습을 가지고 그 일로 파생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범죄라고 얘기하는 그런 실행되어지는 죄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주 중요한 것은 명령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명령하시느냐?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인간의 본성을 따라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 라는 계명입니다. 이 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본성대로 그냥 살아간다면 아마 이 명령을 지키기가 매우 힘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명령하셨습니다. 선악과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명령으로 우리에게 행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인간은 어때요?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이 교만함이 마음에 가득한 존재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바뀌어버려요? 선악과를 따먹으면 설마 우리가 죽겠어? 라는 그런 의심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그 죄를 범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그들에게 육적인 죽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영적인 죽음을 경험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결국에 그 죄의 본질대로 하나님의 자리에 인간이 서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죄를 범하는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면 이 죄인인 우리는 자기가 죄인인 줄도 모르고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문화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다원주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세상의 어떤 것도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사상입니다. 여러분, 죄의식 자체를 아예 무너뜨리는 아주 교묘한 그런 사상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깊은 내면에 담겨있는 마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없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의 본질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면 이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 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겠다고 그 죄악된 모습들을, 이 세상의 것들을 붙잡은 것 아닙니까? 여러분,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서서히 멀어지기 시작하면 서서히 고사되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따르고 순종하지 않으면 점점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삶을 살게 되면 정말 중요한 그 자리에 내가 서게 되는 것이고 결국 이 세상을 쫓아 살아갑니다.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결국에 파멸의 길로, 멸망의 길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걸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죄는 하나님을 떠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기가 죄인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남을 향해 손가락질합니다. 정죄하기 바쁩니다. 서로 다투고 갈등합니다. 이 모든 죄의 문제를 살펴보면 사탄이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죄의 종노릇하도록 계속해서 만들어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탄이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 생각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결국 그의 입술로 예수님을 팔아버리지 않습니까? 이러면 사탄은 계속해서 오물을 뿌리듯이 죄를 뿌리고 다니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서로 불연하고 다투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게 만들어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의 본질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필요가 없습니다. 십자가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그럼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그 십자가의 중요성보다 사람이 더 소중한 거예요. 그 만남을 더 귀하게 여기고, 어떤 분들은 이 목사님 저 목사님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죄를 심각하게 여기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죄의 문제를 깨닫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은 자라면 그의 삶의 모습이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변화돼야 그것이 진실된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죄의 심각성이 무엇이냐면 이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과의 단절로부터 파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신이 멸망의 길을 걷고 있음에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렇게 파멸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금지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원죄가 들어왔습니다. 제 힘으로 생존해야 하게 되는 그런 불가피한 상황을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발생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원죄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원죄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하나님과 끊어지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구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이어짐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사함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영적인 우리가 온전히 살아가려면 누구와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간은 시기, 질투, 미움, 분노, 사기, 절도, 폭력, 살인, 간음, 방탕, 탐욕 등 끝없는 죄의 증세로부터, 이 사탄의 손아귀로부터, 죄의 종노릇하는 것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로 구원받았다라는 이 죄사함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늘 걱정하던 죄로 막혀있던 모든 것들이 풀렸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뭐냐면 근원적인 불안으로부터, 이 죄의 문제로부터 벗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죄사함의 능력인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틀어졌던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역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죄사함을 온전히 경험했다라는 것은 이제 자기 중심의 삶에서 벗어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자기가 모든 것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옳다고도 주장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 기준으로 살아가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구약 제사를 통해서 죄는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구약의 제사에 보면 그 핵심이 뭐예요? 동물들의 피를 뿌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세를 통해서 이 제사 방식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셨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원하신 건 뭐냐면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반복적으로 제사를 지내지만 그런 피 흘림이 있지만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사 지내는 방법만, 동물을 죽이는 방법만 정교해진 것입니다.
재물을 사고 파는, 거기서 인간의 욕심을 채우는 그런 일들이 성전에서 일어난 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예수님 시대에 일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시키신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온전한 해결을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9장 27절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이것입니다. 인생은 반드시 한번 죽습니다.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진짜 은혜가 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의 죄를 누구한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낱낱이 아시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죄의 모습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데 우리가 이런 죄의 모습을 가지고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자신할 수 없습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 이거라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죄사함을 통해서 사전에 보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죄사함을 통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구원을 미리 경험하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단번에 그 죄의 문제를 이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하셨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죄사함의 의미 아닙니까? 여러분, 구약의 제사처럼 그냥 모형적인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그 죄사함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는 해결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어떻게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겠습니까? 그 은혜를 온전히 깨달았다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를 시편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2편 3절 4절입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니. 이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다윗이 그것을 감당하고 견딜 수가 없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정말 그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이런 모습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그 죄사함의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이 이 죄사함보다, 이 죄사함의 은혜보다, 이 놀라운 축복보다 더 뭘 사랑하냐면 부와 성공을 더 바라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른 복은 이 죄사함의 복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다른 복들은 아주 하찮은 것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죄사함 없이 우리가 복을 구하고 있다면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정갈한 음식의 참맛을 모른 채 불량 음식을 먹기 위해서, 불량식품을 먹기 위해서 그 학교 앞에 문방구로 뛰어가는 것과 똑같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모르고 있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부모들이 얼마나 많이 이야기했겠습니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단맛을 잊지 못해서 그것으로 쫓아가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사함을 받지 못한 채 그 복을 구하고 있다면 마치 이 모습과 똑같습니다. 아주 맛있는 음식이 우리 앞에 차려져 있는데 그 음식이 더러운 그릇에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먹을 수 있습니까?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음식을 먹지 못하는 음식을 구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급한 일이 많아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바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중요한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의 죄로부터 돌이키는 거예요. 그 죄사함의 은혜를, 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혈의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룩하셨던 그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모든 피조물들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병리적인 현상들, 죄로 인해서 벌어지는 그런 고통과 고난의 모습들이 다 해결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진정한 죄사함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직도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 있는 그 모습이 있다면, 내가 나의 삶의 주인으로서 서 있는 모습들이 남아있다면 자기 중심적인 그 모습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할 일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일의 결정을 스스로 판단하고 여러분의 뜻대로 하고 있습니까? 마치 내 삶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여러분, 이 세상의 시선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나도 신경 쓰여서, 하나님보다 더 신경 쓰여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세상이 기준인 것처럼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삶의 전부가 아니라 마치 일부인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도 않고 살아가십니까? 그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사랑하지 못하고, 제자를 삼으라고 명령하셨지만 내 삶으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제자를 삼지 않고 그것을 오히려 부끄럽게 여기며 살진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 있었던 그 모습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그 놀라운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단 한 가지 이유가 이 죄사함의 은혜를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릴 가장 큰 복은 하나님과의 그 끊어졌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보혈을 바라보고 나의 죄악된 모습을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킬 때 그 죄사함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지나 온전한 죄사함의 은혜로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 말씀 안에 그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목포순복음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